현 피파 온라인에 대한민국 운영하고 계신 분인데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이제 top 3 안에 드는 분이에요. top 3.
진짜. 와, 멋있다.
예. 뭐 황희찬, 김신욱 있고, 그 다음 손흥민, 싸붐 있고, 그 다음 김도근, 그 다음 풀백이 토츠야, 토츠. 야, 홍철 형님 지금 스피드 속력 121 찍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 홍철 금카를 올렸을 때 이분이 사셨더라고.
맞아요.
다행히 이분이 구매하셔가지고 스탯이 진짜 개사기긴 하네요. 예. 홍철과 이용, 김승규 189에 김승규 키퍼 금카, 요것도 오버롤이 105 정도 나오는 걸로 봐서는 황희찬 K19 시즌 금카, K19 황희찬 금카에다가 김신우 금카 뚝배기를 좀 하겠다는 거죠. 그 밑에 후보도 뭐 지동원, 구자철, 이재성 엄청 많아요. 그냥 올금카야. 와, 밑 다 있어.
와.
와, 몇 명이야 이게 다 있어요 밑에.
진짜 많다, 근데. 와.
대한민국의 선수는 웬만하면 다 쓰고 계시네.
와. 묵직이 형.
내가 묵직이 형님 실제로 봤잖아. 정말 묵직이 형 좋더라.
응. 스쿼드는 예, 오늘 마감됐습니다, 스쿼드는.
묵직! 아, 야, 묵직하게 빨려 들어가는 슈팅이네요.
와우!
묵직이 형님.
도근도근? 도근도근!
김도근 중거리 개사기야.
와!
내가 알아.
와!
내 옛날에 김도근 선수 내가 진짜 중거리슛 보고서 내가 감명받았잖아. 그러면서 또 뭐 친해지고 하는 거지.
한 게임 하실래? 홍철. 형, 홍철 잘 많이 써봤잖아.
왜? 믹슈야?
나 크로스 갈 줄 알았어. 홍철로. 뭐야.
그런 걸 버려야 돼, 믹슈야.
뭐야.
이 팀은 솔직히 내가 딱 써봤는데 이 팀 원래 D슈팅이 되게 좋은 슈팅이야.
시노크! 아, 디슈팅.
예. 손흥민 형님 왜 아파 갑자기? 다시 금방 나왔고요. 역시 이게 대한민국의 투지입니다.
투지. 누군가요?
이용 체감이 좋네요.
아, 이용.
예. 이건 안 들어가죠?
그렇죠.
예. 김승규 선수한테 가볍게 잡혀주죠, 여러분들. 자, 김도근 역시 엄청난 활동량을
형 저도 그 팀이랑 1대1 해봐도 되나요? 느끼고 싶은데.
너 닉네임 바꿨구나.
자, 밑으로 주고요.
네.
다시 가서 밑으로. 자, 기라드 기성용 머리 한번 볼까?
와, 시노크!
머리!
아, 까비.
아유, 약간 딱 날리는 게 헤딩할 때 촥 날개 펴면서 헤딩하는 선수들이 가끔씩 있어.
까비.
경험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용 좋아 보인다. 저 한 8시쯤에 맞출 것 같은데요? 와, 손!
아하, 야, 이게 이제 사실 상대방을 벗겨내는 그런 느낌의, 사실 그런 느낌이거든, 믹슈야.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저거 저 쭈스코드 안 합니다. 자꾸 쭈스코드 하지 마세요.
김도근! 오케이.
잘 먹는.
어우, 야, 이게.
야, 돈나루마 뭐야?
와. 지금 어떤 분이 한마디 하셨죠?
네.
지금 기합 소리보다 슈팅이 좀 약하다고 하시는데, 그거는 아마 그냥 그렇게 느끼시는 걸 거예요.
그쵸.
막상 골키퍼 한번 대보세요. 장난 아니니까요.
어우, 골대.
예. 만약에 본인이 저 키퍼라고 생각해보세요. 계속 날라와, 공이. 나 지금 손 끊어질 것 같은데 계속 공이 날라온다 생각해봐. 얼마나 당황해, 이거.
뿌꾸형 턱선만큼 매섭네요.
우리 어서 오고.
자, 황희찬.
황희찬 선수 어때? 오!
와! 오!
야, 역시 황희찬 선수는 이런 뭔가 개구쟁이스러운 느낌 때문에 저희가 쓰는 거죠.
그쵸. 오, 아, 까비.
애들 패스 미스가 크게 생각보다 많이 안 나, 선수들이.
이거 시청자분 팀이에요. 피해기 안녕. 자, 또 열렸죠.
주고, 김도근.
동훈. 시노크!
와유, 야!
오, 야! 시노크!
공이 뭔가 확 넘어가면서 키퍼 키를 넘겨버리네.
이게 그냥 내가 말하면 어이가 없잖아.
믹슈가 지금 저기 반응한 게 초심 잃었다고 해서 바로 반응하네요.
그렇죠?
예.
아, 알려줄 수 있는데 이게 너무 말로는 어려워서.
야, 한국의 굴리트, 기성용! 굴리트와 진짜 대면하게 됩니다.
황희찬?
주고,
4포 한번 해주시죠, 황희찬으로.
이용 올리고, 시누크.
시노크! 아, 시노크!
시누크!
다시 한 번! 아이.
있어.
있어? 아, 있어?
들어갔다. 황희찬이잖아. 와, 근데 황희찬이 되게, 지금 방금 잠깐 다리 찢어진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다리 어떻게 된 거야?
지금 거의 다리가 지금 발이 요가 선수 맨키로 지금 잠깐만 한번 볼 수 있나요? 지금 이게 다 찢어졌는데 다리가?
까비, 까비.
자, 아니 이게 힐 풀리기 나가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사포를 눌렀는데 잠깐 이게 키 command가 잘못 나가.
반대로 눌렸어요.
어우, 이정수. 와, 뭐. 아니 근데 황희찬은 뭐 이 정도까지만 되면 되지 않을까, 믹슈야?
그렇죠?
뭐 굳이,
네, 사포에서 좀 멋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황소야 진짜 이거 봐.
근데 진짜 황소야.
솔직히 난 황희찬 이거 진짜 약간 가져오고 싶다. 왜냐면 체감이나 이런 느낌에서 약간 샤키리를 봤어.
네.
되게 뭔가 짱짱한 느낌이라고 할까?
보자, 보자, 보자. 와, 좋네.
스피드가 118, 117, 그 다음 골결 113, 점프 111. 잠깐 밸런스 얼마야 얘? 107.
오, 괜찮네.
스탯 보니까 막 되게 갖고 오고 싶지는 않지만 근데 되게 좋아. 엄청 개사기 선수고요. 진짜 우리 주인분이 왜 이렇게 한 땀 한 땀 힘들게 맞췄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보람이 있어.
예, 진짜 딱 들어가니까 게임 내에서 우리 한국 선수의 움직임을 보면서 아, 정말 나도 제대로 해야겠구나. 아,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하네요, 진짜. 박수 세 번씩 갈게요.
그렇죠?
아, 벌써 신기해, 이 팀은 근데 진짜.
이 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TKI 올금카로 이제 맞추신 분이에요. 사실 TKI 올금카인데 뭐 설기현, 뭐 이상윤 형님, 그 다음에 정경호 선수, 뭐 최태욱 선수, 김도근, 뭐 송종구, 그 다음에 현영민, 그 다음에 최성용, 이정수, 차두리, 그리고 김영광 급여가 되네요.
아, 이 참. 진짜 팀이 너무 좋아. 이가 남으셔, 오히려.
그 다음 요 형님이 어제 닉네임이 이제 싸붐이기 때문에 요것도 사실 가능해요. 싸붐이 은카, 핫시즌.
그치. 하시즈 은카.
확실히 뭐 능력치로 따지면 굉장히 좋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이강인도 10카가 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솔직히 한 1등, 2등 하는 대한민국 팀이 여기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저번에 제가 설계 형님 한번 써봐가지고 이번엔 싸붐!
그렇죠.
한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싸붐.
자, 가자! 정경호! 혹시나 궁금한 게 정경호 형님 크로스가 일품인가?
네. 매섭다. 와, 뭐야. 오, 매섭다.
오, 매섭긴 하네.
매섭다.
빨려 들어간 느낌이 있네.
자, 정경호. 도군도군.
상윤 형님!
아, 진짜 꼬였다.
아유, 우리 상윤이 형님이 약간 그 꼬발슛 잘하시네.
아, 꼬바이슈.
자, 씨바 중딩 때 듣고 처음 듣는다. 예.
멍근차. 싸붐. 가자. 와우, 개빨라. 와.
자, 싸붐 형님이고요.
안녕하세요.
이건 안 들어가. 어?
와! 둘이 차!
이게?
와. 세레머니 거부.
이거는 뭐 우리 아직 아버지가 골을 안 넣었기 때문에 아, 이거 나는 좀 약간 안 받겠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우리 아빠가 골 넣고 나서 그 다음에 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효자 차두리 좋습니다.
TV 아직 생각하고 있어요. 한 몇 개 리스트가 있는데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자.
아, 싸붐.
사부!
싸붐.
아버지!
와, 아우, 들어온 줄 알았어. 샤봉이 한국 국대 1등인가요? 뭐, 그쵸. 와!
아버지! 아이!
아이, 형 뭐 하는 거야?
아니, 미쳐, 이거 잠깐만, 이게 안 들어간다고?
형 뭐, 악감정 있어?
아니, 악감정이 아니라 우리 근데 토리 형님 BA라는 잘 산 거 맞지?
형 축배 두 바퀴도 돌려줘 하면 지금 결제하게.
두 바퀴는 따로 안 받고 있어, 할자가.
응. 와!
와.
하든가 붙이는 이득이라고? 차라리? 그래? 근데 하긴 하든, 그니까 스탯은 좋기는 해, 확실히.
야, 딱 각 좁혀놓으네, 영광이 형님.
까비.
와우.
추석 가면 번역 받을걸요?
와, 차두리 봤어?
아, 차미네이터.
이거야? 이분이 1171승인데 이분이 좀 보니까 약간
네.
와, 싸붐. 와우. 어우.
진짜 방금 공 끄는 거 봤냐? 이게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잘 알아서 드리블 되는 거다?
그니까. 와, 싸붐. <laughs> 내년에 뿌꾸 50살까지 25% 나왔다고요? <laughs> 뿌꾸 형 내년이면 만원 맞지?
안 들어가지. 와! 여기서?
싸붐 형님.
여기서 들어간다고?
와.
일단 믹스야!
예.
대한민국 지금 아까 1번 팀, 2번 팀 있어.
네. 네.
어떤 게 더 강력하다고 보니?
그냥 대한민국 위대합니다.
아니요. 1번과 2번 선택하시라고요.
예?
1번 팀, 2번 팀.
1번 팀, 2번 팀이요? 저는 그럼 2번 팀 할게요.
2번 팀.
네. 왜냐면 이게 <laughs> 아니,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씨.
척앤내리 형님. 아까 형님 팀 보고 되게 좋다고 옆에서 그랬던 친구가
평가할 줄 알았어, 이씨.